안녕하십니까. 메디컬아이피 이승권입니다. 메디컬아이피는 서울대 병원에서 spin-off한 AI segmentation 스타트업 기업이고요. 흑백 의료 이미지를 3D 칼라 이미지로 증강하는 그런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그와 관련된 원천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고요. 메디컬아이피의 인공지능 기반 영상 기술과 과학 기술 그리고 실무 지식들이 3D 프린트화되는 그런 XR 기술들이 만나서 첨단 헬스케어의 패러다임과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메디컬아이피의 AI 기술은 의료진과 환자의 창의성을 높이고 의료 상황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소중한 생명을 구하고 사회에 공헌하는 아이디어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회사 소개 간략하게 말씀드렸고요. 3D 프린팅을 위한 핵심 기술, 핵심 소재, 그다음에 주요 성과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컬아이피는 국내외 FDA나 CE, 그다음에 영국의 인증을 받아서 준비하고 받은 바 있고요. 그 외에 기타 인증들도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메디컬아이피는 앞서 말씀드린 인공지능 기반 영상 기술을 이용해서 AI 기반의 의료 영상을 머신러닝을 통해 학습된 소프트웨어가 짧은 시간 안에 auto segmentation을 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고요. 그 소프트웨어가 의료 영상을 분석하고 그 분석한 내용을 정량화시키는 그런 기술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메디컬아이피는 가트너로부터 좀 주요 기업으로 4회 연속 좀 선정된 바도 있었고요. 저희가 이제 코로나 팬데믹 초기에 무상으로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 해서 세계 한 53개국, 그 다음에 1,500여 개소에서 프로그램을 무료로 사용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희 대표이사이신 박상준 대표께서는 서울대 영상의학과 교수로 겸직을 하고 계시고요. 지금 현재 ISO TC 261 전문위원, 또 ASTM F42 표준화위원을 겸하고 계시고요. 의료 책임자로는 윤순호 교수가 겸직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 인력의 한 60% 정도가 연구개발 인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중에는 컴퓨터공학, 해부학을 전공한 친구들이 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연세의료원, 성모병원, 아산병원들의 주요 자문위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관련 특허가 해외 미국, 영국, 일본, 미국 등의 한 30여 개 특허가 출원 또는 등록이 돼 있습니다. 이런 기반 기술을 통해서 만들어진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컬 IP는 AI 기반 의료 영상 분석 원천 기술을 다양한 산업 분야로 적용하고 있고요. 메디컬 IP의 기술을 다양한 분야에 좀 응용하는 제품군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군은 총 6가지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오늘 말씀드릴 것은 3D 프린팅 분야에 저희가 갖고 있는 소프트웨어와 제품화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메디컬 IP의 일단 메디프로라는 제품은 CT나 MR에서 얻어진 데이터를 통해서 인체 장기를 촬영한 데이터를 통해서 그 의료 영상 표준 포맷을 불러와서 그것들을 편집하고, 편집한 데이터들을 어떻게 3D 프린팅 할 수 있는가, 또 그에 대한 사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3D 프린팅 하기 위한 조건으로 저희 메딥이라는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있는데요. 메딥이라는 소프트웨어에서는 딥러닝 학습을 통한 30여 개의 인체 장기 웨이트 파일이 있어서 빠르고 정확하게 segmentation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핵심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핵심 기술들을 통해서 의료진이나 연구자가 원하는 3D 프린팅 솔루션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AI segmentation 자동 분할된 결과물들을 보시고 계시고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의료 컨텐츠들은 대부분 의료진들의 자문을 받아서 만들어진 것이고요. 단순히 의학 교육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은 아니고요. 실제 의학 인체 해부학 구조에 맞춘 컨텐츠 모델링이 선행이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이제 해부학 컨텐츠 전문가, 또 컨텐츠 기획자, 그다음에 의료 영상을 구현할 수 있는 프로그래머들이 저희 연구진들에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인체 해부학 프로그램들은 사실 이제 메타버스와 연관이 돼서 카데바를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카데바에서는 심장 박동이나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 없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3D printing 솔루션에서는 인체와 유사한 아주 뭐 촉감이라든가 질감 등이 비슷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생동감 있는 그런 3D printing 솔루션을 제공이 가능하고요. 3D printing 기술은 의료 영상으로부터 시작돼서 분할 추출된 정보를 3차원 시각화하고 3D 프린팅으로 제작하는 전체 프로세스에 대한 기술입니다. 3D printing 전에 메디컬아이피가 자체 개발한 그 비주얼 프린팅이라는 그 웹 기반 커뮤니케이션 플랫폼을 통해서 모델링을 하고요. 그 모델링을 의료진들과 함께 검증을 하게 됩니다. 3D 프린팅과 후처리 과정을 거쳐 제작이 완료되고요. 수술 계획을 그 3D 프린팅이 완료된 후에는 수술 계획을 수립하고 그 수술 시뮬레이션을 하고요. 또 환자 상담용 모델이나 연구 교육 목적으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메디컬아이피는 50만 가지 색상 정도로 구현을 하고 있고요. 투명 그리고 또는 연질 폴리머와 경질 폴리머를 사용해서 동시에 프린팅할 수 있는 스트라타시스의 J850 그 두 가지 이제 두 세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인체 장기와 유사한 폴리머를 프린팅할 수 있는 폴리젯 J850 디지털 anatomy 프린터를 한 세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폴리머를 FDM 출력할 수 있는 3D 프린터들도 갖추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연질 폴리머 소재인 다양한 실리콘 소재의 제조 노하우와 다양한 표면 후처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AI 기반의 영상 분석 솔루션 메딥은 자동 segmentation 또는 디자인을 위한 또는 mesh editing, 직관적이고 빠른 의사소통을 위한 웹 연계 소통 플랫폼, 대량의 의료 영상 연구 지원이 가능하게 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의료 3D 프린팅의 첫 번째 공정인 의료 영상의 분할, 3차원 시각화 및 3D 프린팅을 위한 디자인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가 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메디컬아이피가 독자로 개발을 했고요. 국내에서 의료기기로서 인허가를 득한 소프트웨어가 되겠습니다. 이제 3D 프린팅 모델인 아나텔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AI 기반의 영상 분석 분할 솔루션을 바탕으로 해서 3차원 시각화된 의료 영상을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해서 수술 계획의 수립, 그 다음에 환자 설명용 모델, 해부학 시뮬레이터 등을 제공하고요. 의사와 환자 관계 증진, 치료 순응도의 향상, 또 정밀 의료, 의료진의 술기 숙련도 향상을 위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의료 3D 프린팅 모델들을 통해서 환자의 회복 시간을 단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의료 영상 입수부터 3D 프린팅으로 제작되는 전 과정을 보여주는 의료 영상 분석 솔루션이고요. Workflow를 좀 잠깐 보시게 되면 일단 DICOM 파일을 불러와서 ROI 영역을 설정을 해주게 되면 그쪽을 그 부분을 설정한 부분을 수분 수초 내에 빠르게 영상을 분할을 해줍니다. 우리가 이제 인체 장기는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설정해준 영역이 뭐 간이라든가 폐라든가 또는 뭐 췌장, 뼈, 그다음에 인체 체성분 등을 빠르게 분할해 줄 수가 있고요. 해당 영역에 정량화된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자동 분할된 결과물을 손쉽게 3차원 구조물인 mesh 데이터로 변환할 수 있고요. 자체 개발한 mesh 엔진 알고리즘을 통해서 자유롭게 편집이 가능합니다. 메디컬아이피는 국내외 유수한 의료기관들과 협업을 좀 많이 하고 있고요. 또 뭐 보스턴 사이언티픽이라든가 존슨앤존슨, 메드트로닉, 올림푸스 등과도 3D 프린팅을 통해서 시뮬레이터를 제공해 준다든가 하는 협업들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workflow에 따라 제작되는 모델은 크게 수술계획 수립을 위한 환자 맞춤형 모델, 그 다음에 환자 상담용 모델, 술기 훈련을 돕는 모델 등으로 이제 구분이 좀 되고요. 이러한 모델은 그 환자 상담, 수술 계획 수립, 수술 전 모의 시술, 그다음에 의료기기의 어떤 시험, 술기 훈련, 연구 교육 목적으로 활용들을 하고 있습니다.
의료 3D 프린팅은 단일 공정만으로 제작이 되지 않는데요. 각각의 목적에 따라서 여러 공정과 기술들을 복합적으로 적용을 하고 메디컬아이피의 기술 노하우를 접목하여 제작하게 됩니다. 보시는 모델은 뇌 종양 모델인데요. 투명한 뇌 조직을 통해서 뇌 종양의 위치와 모양, 그리고 이제 주변 혈관들의 관계를 파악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고요. 뇌하수체 및 뇌종양부 3D 프린팅을 해서 3D 프린팅 제작된 뇌 몰드를 활용해서 실리콘 소재로 겉을 감싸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총 한 64케이스 정도 그 환자 모델을 제작을 했었고요. 확인한 케이스와 종래의 CT 데이터 또는 MR 데이터만으로는 그 수술 계획을 수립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는데 본 모델을 통해서 그 케이스 중에 약 39.1%가 뇌종양 수술 시에 머리 위치만을 변경하여서 정밀한 수술이 가능했다라고 논문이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뇌혈관 질환, 그러니까 뭐 뇌졸중이나 뇌경색 관련된 모델인데요. 투명한 뇌 조직을 통해서 뇌혈관의 구조, 뭐 동맥류 등의 병변의 위치를 파악하고 또 크기, 주변 조직들과의 관계를 파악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하였습니다. 제작 방식은 뇌혈관과 두개골을 별도의 3D 프린팅한 후에 이제 조립을 해서 3D 프린팅 제작된 뇌 몰드를 활용을 하게 되고요. 투명한 실리콘 소재로 겉을 감싸서 두개골을 마감하고 고무 소재를 활용하여 피부를 이제 제작해서 접합을 하게 됩니다. 본 제품을 통해서 과거 그 9개 정도의 케이스를 진행을 해서 그 임상 연구를 완료했고요. 9번째 실제 환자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논문상에서도 환자의 그 예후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았다고 보고가 됐습니다. 다음은 그 소아기형 심장 모델인데요. 사실 그 의료 현장에서 소아기형 심장들이 많이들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혈관 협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발견되는데요. 혈관 협착 등의 질환을 파악하기 위해 혈관 모델과 심실, 심방 중격 질환을 확인하기 위한 hollow 모델 형태의 모델을 제작하게 되는데요. 환우 보호자에게 환우의 질환 및 수술 방법 등을 설명을 하고 수술 계획을 수립하게 됩니다. 소아기형 심장 같은 경우에는 환우가 성장하면서 다차례의 수술을 좀 이제 진행하게 되는데요. 직전 수술 시 사용됐던 인공혈관 등에 대해서 의료기기를 포함해서 제작하게 되고요. 의료진이 3D 프린팅된 심장 모델의 확인을 통해서 직전 수술의 경과도 함께 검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이제 심장 혈류 모델 두 개의 심실과 두 개의 심방 및 동맥, 정맥 혈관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색상의 폴리머를 동시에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런 프린팅을 통해서 심장 내부의 3차원 구조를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고요. 심장 외벽 조직을 조직의 물성과 유사한 연성 조직을 사용하게 됩니다. 수술 훈련용 시뮬레이터는 3D 프린팅 단일 공정이 아닌 다양한 고무 소재 등으로 3D 프린팅된 재료를 표면 처리를 하게 되고요. 절개 또는 봉합이 가능한 그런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서울대, 서울성모병원 각 한 20케이스, 50케이스 정도에서 진행을 했었고요. 3D 프린팅을 제작해서 20여 명의 환자 환우의 수술 계획을 수립하고 성공적인 수술을 이끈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장암 모델인데요. 수술 부분 신절제술 시 시술할 때 환자 상담 및 정밀 수술 계획을 수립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종양, 동맥, 정맥 및 신장 게실 등을 3D 프린팅으로 제작을 하게 되고요. 투명한 신장을 통해서 내부 종양의 위치, 크기 등을 파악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제 동시에 주변 조직도 파악을 해서 직관적으로 파악을 할 수 있도록 실리콘 소재로 제작을 하게 됩니다. 분당 서울대병원에서 현재 이제 130케이스 정도 활용을 했었고요. 3D 프린팅된 신장암 모델을 확인하고 수술 계획을 수립을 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최대한 20% 정도의 수술 후 예후가 좋았다라고 이제 논문에 게재가 된 적이 있습니다.
내시경을 통한 두개저 뇌하수체 종양 모델이고요. 두개골 수술 훈련의 경우 사체 cadaver를 대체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요즘은 윤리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cadaver를 활용할 수 없는 부분들이 좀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3D printing 기술을 통해서 다양한 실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역시 이제 두개골, 동맥, 정맥, 신경, 뇌하수체 등을 3D 프린팅으로 제작을 하게 되고요. 연질 폴리머 소재로 피부, 근육, 뇌 등을 구현을 하고 각 조직을 감싸고 있는 경질 연질막을 제작하여 조립을 하게 됩니다. 지난 9월에 메드트로닉 술기훈련센터에서 개최된 한국 내시경 뇌수술학회의 스타 프로그램에서 총 30명의 훈련생을 대상으로 해서 12개 모델을 활용해서 술기 훈련이 진행되었었고요. 참석자 전원으로부터 모델을 활용한 술기 훈련이 사체 실습과 매우 흡사하다 또는 그와 동일하다라는 평가를 받았었고요. 대한내시경 뇌수술학회에서 주최하는 해당 교육 행사 프로그램에서 공식 교육 프로그램으로 공식 교육 모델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수술했던 모델을 좀 보시게 될 텐데요. 메드트로닉 오송 술기훈련센터에서 있었던 대한내시경 뇌수술학회 스타 프로그램에 사용된 이제 hands-on 모델이 되겠습니다. 비강을 통해서 sphenoidal sinus로 접근을 하게 되고요. 동시에 이제 3D 프린팅된 연질 점막과 경질뼈를 드릴링하게 되고요. 뇌하부를 열고 뇌경막을 제거한 후에 시신경 교차 하부에 연붉은색 종양을 확인하고 제거하는 시술을 이제 저희가 개발한 내시경 두개저 수술 시뮬레이터를 활용을 했습니다. 수술 시간이 좀 많이 긴데요. 지금 이제 연붉은색으로 보이죠? 저게 이제 종양이 되겠고요. 저 종양을 제거하기 위한 시뮬레이터로 활용을 했었습니다. 다음은 신장 결석 모델인데요.
요도, 방관, 요관을 통해서 연성 내시경을 신장 게실로 이제 삽입을 하게 되고요. 각 게실 내부에 있는 결석들을 결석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들을 파악을 하고 신장 결석을 파쇄해서 바스켓으로 잡아 빼는 그런 시술 훈련이 되겠습니다. 신장 외형과 내부 게실을 투명 및 이제 서로 다른 재질과 색상으로 3D 프린팅을 하게 되고요. 연질 폴리머 소재로 요관, 방광, 요도를 제작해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수조 내부에 이제 그 조립하게 된 신장으로부터 소변의 경로를 구현하는 게 이제 가장 큰 관건이라고 좀 할 수 있고요. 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올림푸스하고 비뇨기과 마에스트로 학회에서 훈련 모델의 우수성을 입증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강아지 혈관 모델인데요. 동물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술을 하거나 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 동물에게도 다양한 의료 기술이 적용됨에 따라서 강아지 혈관 내 시술을 위한 내비게이션 훈련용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맥, 정맥 혈관과 주변 장기들을 투명 및 서로 다른 색상으로 3D 프린팅을 하고 관 형태의 조직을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도 3D 프린팅 제작해서 조립을 하게 됩니다. 본 모델은 충북대 수의대와 함께 이제 그 동물 혈관 시술 교육 모델로 활용을 하고 했었고요. 다양한 케이스를 통해서 범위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메디컬아이피가 제공하는 다양한 목적의 의료 3D 프린팅 모델에 대한 영상이고요. 첫 번째 모델은 그 안면 기형 환자였는데요. 수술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 만든 모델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폐암, 뇌종양 모델, 소아기형 심장의 수술 계획 수립을 하는데 이제 모델들을 사용을 했었고요. 다양한 어떤 병변, 질환에 적용을 하는데 좀 사용을 했었습니다. 의료진들이 이제 난이도 높은 수술을 성공적으로 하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됐고요. 수술 전 환자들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이제 수술에 대한 중압감이라든가 스트레스를 해결해 주는 데도 많이 도움이 됐던 사례입니다. 메디컬아이피는 소개드린 대로 이제 핵심 기술과 제품들의 어떤 적용 범위, 시장을 글로벌로 확장해 나가고 있고요. 나아가 의료 영상의 디지털 전환을 통한 정밀 의료 혁신을 보다 많은 환자들의 생명을 살리는 데 기여하고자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감사합니다.